안녕하십니까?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. 수입차 구매를 계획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항상 좋은 프로모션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견적을 요청하실 때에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 스페셜 핫딜은 아우디의 전기차인 이트론입니다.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로 일 회 충전 시 약 삼백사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. 전기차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항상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를 기준으로 얘기하죠. 근데 우리가 일 년에 차를 가지고 부산을 몇 번이나 갈까요? 뭐 간다고 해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사백 킬로미터니까 가다 보면 대구 밑에 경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서울에서 경산까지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경산까지 가서 충전 걸어놓고 버스를 타거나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으로 가면 됩니다.
어이가 없네, 개.
이트론의 전기차 보조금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보시는 건 올해부터 변경된 전기차 보조금입니다. 차량 출시 가격이 육천만 원 미만일 경우에만 보조금이 백 퍼센트 지원되고요. 육천에서 구천만 원 미만은 오십 퍼센트, 구천만 원 이상은 지원이 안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할인을 적용한 최종 가격이 아닌 출시 가격입니다. 이트론은 출시 가격이 일억이 넘어가니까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없는 모델입니다. 사실 이 부분이 좀 그렇습니다. 전기차 보조금이란 게 탄소 배출이 없고 친환경적인 전기차의 보급률을 높이기 위한 건데요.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는 것과 차량 가격별로 지원금을 차등 적용하는 게 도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네요. 이건 누가 봐도 현대 기아차를 밀어주는 거. 자, 그럼 아우디 이트론의 스페셜 핫딜 조건입니다. 이트론은 현재 총 네 가지 트림으로 나오는데요. 오늘 핫딜의 모델은 오십오 콰트로와 스포트백 오십오 콰트로입니다. 투 씨 파이브 수동 스티어링 휠 모델이고요. 다른 트림들도 프로모션이 좋기는 하지만 재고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. 오늘 핫딜에서 소개해드리는 이 두 가지 등급은 색상별로 재고가 모두 있습니다. 이트론 오십오 콰트로의 경우 현금 제공까지 더하면 총 할인 금액은 삼천이백이십사만 구천 원으로 할인율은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됩니다. 할부 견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스포트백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십오 스포트백 모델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우디 파이낸스를 쓸 때와 다른 금융을 썼을 때 할인 금액 차이가 나기 때문에 도대체 뭘 써야 더 저렴한지 잘 모르시겠죠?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건 실제 견적서의 숫자를 보기 쉽게 표로 작성한 겁니다. 프로모션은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약 삼백만 원 더 좋지만 금리도 이 점 일구 퍼센트 높습니다. 금리 차이에 대한 월 할부금과 처음에 내실 금액만 비교해서 토탈 비용으로만 비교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계산해보면 맨 아래 초기 부담 비용은 아우디 파이낸스가 이백팔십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. 월 할부금 차액 오만 천 원을 육십 개월로 곱하면 약 삼백만 원 정도 되고요. 결과적으로 토탈 비용은 은행 할부가 약 이십만 원 저렴한 걸로 되는 거죠. 중간에 보시면 대출 원금이 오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이유는 계산해 보니까 할인 금액 차이와 금리 차이에 대한 접점이 오천만 원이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대출원금 대략 오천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. 결과적으로 대출원금이 오천만 원 이하일 경우는 아우디 파이낸스를, 오천만 원 이상 될 경우에는 은행 할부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리스 견적 설명입니다. 아우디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할인은 약 삼백만 원 더 좋지만 아우디 파이낸스 리스는 잔가가 낮고 금리가 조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월 리스료가 더 비싸게 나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건 저금리 캐피탈 기준이고요. 최대 잔가를 적용한 견적이니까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보증 무선납에 육십 개월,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로 하시면 월 백삼십만 원대로 나옵니다. 보증금 삼십 퍼센트면 백이십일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면 월 칠십구만 원대로 나오네요. 물론 일억이 넘는 차량의 무보증 무선납은 승인이 잘 안 나는 편이죠. 개인 신용도와 소득금액에 따라 달라지니까요. 이 점 꼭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아우디 이트론의 스페셜 핫딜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자세한 견적을 원하시면 이메일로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이 구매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